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 영종도에 있는 해리파크라고 하는데 왔고요. 저기 사장님이시고, 해리파크는 그 뭐지? 캠핑장인가 봐요. 이렇게 여기는 음식을 가지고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건 두 개는 샀는데 제가 모르고 사장님 과일을 이렇게 사겠다고 집었는데 사장님이 아버지하고 같이 왔다고 이 한라봉까지 주셨어요. 어, 너무 감사하죠. 제가 다음번에 저도 또 올 일이 있으면 꼭 선물을 드리고 가야겠어요. 여기 해리파크. 열 시에 와가지고 별로 이렇게 사람이 아직 많진 않은데, 아 귀여워. 아기. 아 귀여워. 자, 웰치스랑 콜라랑 뭐가 더 맛있어? 콜라? 아빠 어떤 게 더 나아요? 콜라가 더 나아요.
비슷, 비슷한데?
비슷해요?
음.
어떤 게 더 맛있어요?
콜라가 좀 나을 것 같네. 근데 이, 이것도 마찬가지야.
응. 이왕 그거 땄으니까 그냥 그걸로 드세요, 아빠.
어.
네?
알아요.
응, 응. 어, 사장님이 이렇게 의자까지, 사장님 의자까지 주셨어.
음. 음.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긴 진짜 캠핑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어, 진짜 좋네요, 되게. 저기 애기들 놀고. 아, 예뻐. 와, 예뻐. 와. 보더콜리. 장난 아니죠, 에너지가. 와. 자, 손은 못해도 공은 주워 갖고 올 수 있죠? 자, 갖고 와. 축구하지 말고 갖고 와. 갖고 와. 축구하지 말고. 밖에서 먹는 간식은 정말 꿀맛이죠?
여기는 음식을 그 시켜서 먹어야 된다 그래서 짜장면을 시킬까 했는데 아무래도 그냥 사장님이 과일 주신 거 먹고 점심은 다른 데 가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너무 평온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행복한 일요일 되세요. 안녕.